네, 안녕하세요. 문구학자 문학자입니다. 자, 오늘은 펠리칸 제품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5월에 들어서 스페셜 에디션으로 나온 이 펠리칸 m200 파스텔 그린이라는 제품입니다. 따뜻한 봄을 맞아서 5월에 출시가 된 제품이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펠리칸 제품을 구입하게 되면 이런 상자에 담겨서 발송이 됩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200 파스텔 그린이라는 제품인데요. 기본적으로 펠리칸에서 나오는 스페셜 에디션 중에 이 밝은 느낌을 가진 제품이 많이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80% 정도는 조금은 어두운 계통의 스페셜 에디션이 많은데 이번 제품은 굉장히 밝게 나왔습니다. 이 마블이 굉장히 선명하죠. 이 펠리칸 m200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 홈페이지 같은 데서 보시는 그 실물의 크기보다 실제로 받았을 때 보면 살짝 더 작습니다. 이 정도 크기였나 라고 생각을 하실 정도로 크기가 살짝 작은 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민감하신 분들은 직접 보고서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작기 때문에 가볍고 이 가볍기 때문에 장시간 써도 피곤하지 않다라는 게 M200의 가장 큰 장점이죠. 고시펜이라고 불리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을 했듯이 이 펠리칸 제품은 전부 피스톤 필러 방식입니다. 이 배럴의 끝부분을 돌려서 잉크를 충전하는 방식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잉크가 차게 됩니다. 실제로 잉크를 주입하게 되면 이 투명한 부분에 잉크가 차오르는 걸 직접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단점이라고 하면 이 만년필 잉크를 세척하는 세척 전용 기구로 세척이 불가능합니다. 무조건 이 뒷부분, 배럴 부분을 돌려서 잉크를 몇 번이고 넣었다 뺐다 하면서 세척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시간이 많이 걸려요. 장점이라고 하면 이렇게 투명하게 안이 보이는 만년필의 경우에는 잉크의 잔량을 확인하기가 굉장히 쉽죠. 이 쓰다가 이쪽 부분만 보셔도 바로 잔량이 확인이 되죠. 피스톤 필러 방식이 아닌 경우에는 이 배럴을 열어서 컨버터를 보고서 확인을 해줘야 되죠. 잉크의 잔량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다. 이 부분에서는 피스톤 필러가 좋은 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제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를 했듯이 이렇게 그랜드 플레이스라는 제품인데 M800입니다.
잉크의 잔량이 확인이 안 되는 제품도 있습니다. 이 배럴 부분이 굉장히 어둡죠. 그래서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잉크 잔량이 확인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모든 제품이 잉크 잔량이 확인이 되는 건 아니다 라는 것만 알아주시고요. 제가 바로 전 영상에 올린 이 프레이저라는 제품을 한 1년 정도 쓰고 나서 정말 만년필다운 만년필 한번 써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해서 산 게 M200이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M200을 샀는데 펜촉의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았었습니다. 쓰는데 큰 지장은 없었는데 쓸 때마다 이 펜촉의 느낌이 뭔가 살짝 종이를 긁는 듯한 느낌이 계속 들었었어요. 그래서 AS도 맡겨보고 별짓을 다 해봤는데 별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펜을 떨어뜨려서 결국에는 버리게 된 안 좋은 추억이 있습니다. 이 M400이나 600, 800, 1000과 같은 제품과는 조금 다르게 이 뽑기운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하는 게 이 M200의 펜촉입니다. 될 수 있으면 반드시 매장에 가서 직접 펜촉을 한번 보고 잉크는 못 채우더라도 잉크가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한 번씩 써보시고 난 후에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렇게 써본다고 해서 100% 불량품을 걸러낼 수는 없지만 이 최악의 펜촉은 면할 수 있습니다. 써봤을 때 종이 긁는 느낌이 난다면 좋은 펜촉이 아닙니다. 이 M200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매장에 가서 한 번 정도 써보신 후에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 펠리칸 제품을 독점적으로 수입을 하는 업체에서 이 부분에 좀 더 신경을 써서 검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그래서 예전보다 나아졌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이 M200이 어느 정도 뽑기운이 있다라는 건 예전부터 굉장히 말이 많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는데 이것도 한번 써봐야지 알겠죠? 좋은 펜촉이 왔는지 살짝 불량품이 왔는지는. 자, 이렇게 봄이 느껴지는 배럴을 가지고 있는 M200입니다. 이 무게는 14g입니다. 굉장히 가볍죠. 제가 항상 비교를 하는 입실론 같은 경우도 굉장히 가벼운 편에 속하는데 19g입니다. 5g이나 차이가 나죠. 그리고 제가 꽤 무겁다라고 소개를 해드린 찰스톤 같은 경우에는 25g이었죠. 거의 11g이 차이가 나죠. 2배 차이가 납니다. 이 펠리칸은 가벼운 게 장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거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M200 제품은 별로 마음에 안 드실 수 있어요. 가볍고 오래 쓸 수 있고 한 번에 충전을 할 때 피스톤 필러 방식이기 때문에 잉크가 많이 들어간다. 이 부분이 굉장한 장점인 게 펠리칸 M200입니다. 이 간단하게 촉을 한번 볼 텐데 금색이어서 금촉이 아닌가 싶지만 이 금촉이 아니죠. 금촉은 M400부터입니다. M200은 steel nib인데 금색 도금을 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이 펜촉의 크기는 Bnib을 구입을 했고요. 제가 EF랑 F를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번에는 좀 더 굵은 pen nib B촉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 얼마나 굵을지는 한번 써봐야지 알겠네요. 제가 이제 초록색 잉크를 많이 가지고 있지 않아서 이 파스텔 그린이라는 M200에 어떤 잉크를 주입해 줄까 굉장히 망설였는데 딱 적합한 색깔이 하나 있더라고요. 제이허빈의 이 올리브라는 색깔입니다.
굉장히 밝은 초록색은 아닌데 살짝 칙칙하면서도 초록빛이 은은하게 나는 잉크입니다. 일단은 살짝 찍어서 써보기만 하겠습니다. 이 파스텔 그린이라는 색깔과 이 제이어빈의 색깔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이 생각보다 두껍지는 않은데 조금 오래 쓰게 되면 좀 더 두꺼워지겠죠. 길이 들면서. 이게 펠리칸의 B닙입니다. 이 펜 nib 쪽에 문제가 있을지 걱정을 했었는데 지금 써보니까 아무 문제도 없고 굉장히 부드러운 pen nib을 뽑은 것 같아요. 길이 자체는 오로라보다 살짝 더 깁니다. 오로라의 입실론보다 살짝 더 길고요. 이 두께 자체도 오로라의 입실론보다는 두껍습니다. 배럴 쪽 부분이 훨씬 두꺼워요. 찰스톤이랑 거의 길이가 비슷하고 두께도 찰스톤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무게는 13g으로 가장 가볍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두툼한 그립감도 있으면서 굉장히 가볍게 쓸 수 있다는 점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스틸 nib이긴 하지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는 거죠. 12만원 정도 합니다. 자, 잉크를 본격적으로 주입을 해보겠습니다. 이 제이어빈 잉크가 다 좋은데 한 가지 안 좋은 점이 병이 조그맣기 때문에 이런 피스톤 필러 방식 잉크를 채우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펜 쪽이 다 잠기지가 않아요. M200은 그래도 별 상관이 없지만 M1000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굉장히 힘듭니다. 잉크를 채우기가. 이렇게 기울여서 잉크를 채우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잉크를 충전을 했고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 배럴 가운데 부분에 잉크 잔량이 확인이 가능하죠. 이 정도 잉크가 주입이 되어 있네요. 일단은 반 정도만 채워서 한번 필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nib이 Bnib이다 보니까 굵게 써지는 것도 굵게 써지는 거지만 이렇게 잉크가 많이 나오죠. 잉크의 흐름이 굉장히 풍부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자를 보시면 잉크의 농담이 굉장히 잘 나타나 있죠. 잉크가 옅은 부분과 잉크가 많이 나와서 조금 진하게 보이는 부분이 확실하게 차이가 있죠. 일본의 EF촉 같은 걸로 필기를 하면 솔직히 잉크의 농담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이건 호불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만년필을 쓴다면 이렇게 잉크의 농담이 나오는 게 훨씬 더 만년필스럽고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게 굵은 펜촉의 매력이죠. 간단하게 펠리칸의 F촉과 한번 굵기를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그랜드 플레이스라는 제품은 제가 어느 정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 처음에 샀을 때보다는 살짝 더 굵게 나올 수가 있다는 점은 감안을 해주세요. 이게 F촉이고요. F촉보다 굵은 게 M촉이 있죠. 그리고 그 M촉보다 굵은 게 제가 구매를 한 이 파스텔 그린의 B촉입니다. 확실히 육안으로 봐도 훨씬 더 굵죠. 물론 B보다 더 굵은 촉도 있기는 한데 기본적인 펜촉의 선택사항에서는 B촉이 가장 굵습니다.
이 F촉까지는 필기용으로 쓰기에 별 문제가 없지만 이 B촉은 살짝 두껍기 때문에 필기용으로는 그렇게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영어를 쓴다고 하면 별 문제 없을 것 같지만 한글이라든지 뭐 한자를 쓴다고 하면 B촉은 확실히 두껍습니다. 아직 길이 든 상태가 아닌데도 이 정도의 굵기가 나오면 나중에 길이 들게 되면 조금 더 굵어진다는 거죠. 이 칸 안에 맞춰서 쓰는 게 상당히 버겁죠. B닙은. 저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놀 용으로 샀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지만 필기용으로 사실 때는 B닙은 잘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 F촉까지는 수월하게 이 정도 칸 안에는 기입이 가능합니다. 이 펠리칸 M촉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M촉을 리뷰를 하면서 또 M촉과 B촉, EF, F 모두 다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